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일동제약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릴 내용이 있어서 방송을 켰는데요. 일동제약이 최근에 개발 중인 후보 물질이 화제입니다. 이름이 ID1156인데요. 이건 GLP-1 계열인데 쉽게 말해서 식욕을 줄이고 포만감을 높여주는 그런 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에 화제죠. 근데 기존의 약들과 차별점이 있습니다. 이거는 주사가 아니라 먹는 알약이라는 점입니다. 이게 성공하면 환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훨씬 더 편하겠죠. 자, 일동제약은 지난 6월 미국 당뇨병 학회에서 임상 1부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100mg을 투여를 했더니 가짜약 대비해서 2배 정도 체중 감량 효과를 확인을 했고요. 체중 감량이 이제 6점 후반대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더 중요한 거는 간 독성 문제가 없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 사실 글로벌 빅파마들도 먹는 비만약을 개발하고 있지만 이 간 독성 때문에 줄줄이 좀 고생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일동제약은 아직까지는 그런 부작용이 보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제 곧 발표될 결과가 200mg 고용량 데이터 결과인데 100mg에서 이미 효과를 보였으니까 200mg에서는 더 강한 체중 감량 효과가 나오면서 안정성이 유지가 될지가 핵심입니다. 만약에 성공을 한다면 주사제 천하에 이제 균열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참고로 노보노디스크도 경구용 위고비를 개발 중인데 임상 3상에서 1년 동안 13.6% 감량을 보였습니다. 일라이릴리의 알약도 12.4% 정도가 나왔고요. 주사제보단 약간 떨어지지만 감량 효과는 그래도 편의성 하나만으로 시장이 반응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글로벌 빅파마들이 여전히 비만약 파이프라인을 찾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의 성장성 자체가 엄청나기 때문이죠. 몇백 조가 되는 시장입니다. 일동제약이 이번에 그로 인해서 200mg에서 좋은 결과를 보여주면 곧바로 기술 이전 협상이나 글로벌 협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단순히 내수 시장이 아니라 글로벌적인 판로가 열린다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은 비만 치료제의 패러다임 자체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글로벌적인 혁신이 일어나게 될 텐데, 이게 실제 매출과 실적으로까지 연결이 된다면, 그런 기대감이 반영이 된다면 다시 한번 주가가 이전의 저항 라인인 이 4만원 라인까지는 무난히 올라갈 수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신호탄은 이미 쏘아졌고요. 이 200mg의 고용량 결과는 9월 29일에 나온다고 합니다. 9월 29일에 과연 어떻게 될지 너무나도 지금 소름이 돋으면서 기다려지는 상황입니다. 다음 주면 판결이 난다는 건데, 저는 일단 몰빵 베팅보다는 부분적으로 좀 베팅을 해둔 상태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뉴스와 수급만 제대로 읽어도 간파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면 믿으시겠나요?
자만은 절대 금물이지만 제가 그래도 구독자분들 더 얻기 위해서 증명을 좀 해드릴까 합니다. 저는 매일같이 뉴스 이렇게 보면서 수급을 예측하고 실제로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말뿐이 아니라 이제부터 제 계좌 수익 영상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인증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실제 제 매매 내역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매주 실현손익 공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인증하는 전문가 별로 없던데 저는 구독자가 적으니까 이렇게라도 해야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겠죠. 종목별 실현손익이라고 해서 이제 키움증권 코드번호 0328 이건데요. 기간을 지난주로 설정을 해놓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제 실현손익 내역만 보이는 창입니다. 자, 여기 종목명들 보시면은 제가 계속해서 방송에 켰던 그 종목들 나오고 있고, 뭐 일부 손절한 종목도 있습니다. 손절하면서 평단가를 좀 낮추기 위한 작업이었고요. 계속해서 내리면서 보시면은 지금 목록이 상당히 많아요, 지금. 그리고 지난번은 제가 가진 종목 중에서 크게 상한가 친 종목은 사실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률이 좀 낮은데 그래도 계속해서 수익은 나고 있었죠. 휴림로봇 같은 경우 하나 있네요. 18% 한 번에 올라줬습니다. 그래서 18% 먹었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레버리지 같은 종목은 제가 단타로 하는 거니까 이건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저도 이거는 그냥 재미로 하는 거고요. 따라 하시면 정말 위험합니다. 네, 이렇게 제가 실현 손익 내역 다 공개해 드렸는데 보시면은 실현 수익 내역이 압도적으로 많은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부 손절도 보시다시피 있었지만 결국에 익절이 훨씬 많기 때문에 거의 90% 이상 많기 때문에 그 손절분 부분들을 상쇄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 1929년 10월에 일주일 동안 주식시장의 시가총액 3분의 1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사람들은 그 주의 그 날들을 블랙 먼데이라고 불렀는데 이 얘기를 제가 왜 하냐면 조심성에 대해서 제가 좀 강조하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불확실성에 대해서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데 이런 강세장일수록 저는 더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불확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2004년에 이 빌 게이츠는 누가 1기가바이트나 되는 저장 용량이 필요하겠냐면서 새롭게 단장한 지메일을 비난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100테라바이트까지도 상업화가 되고 있는 그 하드디스크 시장입니다. 이토록 기술의 발전이나 이 시장 자체는 아무리 똑똑해도 정확하게 예측할 수가 없고 생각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붕괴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절대로 몰빵 투자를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큰 이익도 전멸을 감수할 만한 가치는 없기 때문입니다. 강세장일수록 현금 보유 비중을 늘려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하루에 5%씩의 수익을 낸다고 하면 200일이면요, 1년에 수익률이 1000%입니다. 이 1000%면은 1억이 10억이 되는 그런 수익률이거든요. 그래서 5% 이하의 이런 수익률도 절대로 무시하면 안 된다 라는 말씀도 저는 꼭 드리고 싶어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 주셔서 앞으로 계속 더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수익 인증 영상 잘 보셨다면 뉴스와 수급만큼 중요한 정보를 제가 더 다시 한번 알려드릴까 합니다. 저는 기술적인 신호도 상당히 중요하게 보는데요. 구독자분들 위해서 평균 5일에서 10일 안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스윙 투자법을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차트를 보시면 표시된 화살표들 보이시나요? 이건 제가 시스템적으로 설정한 눌림목 매수 타점인데 이 종목을 보시면 거의 10일 안에 상승률이 10일 안에 18%, 네, 40% 이런 식으로 큰 상승을 보여줍니다. 저는 다양한 방식으로 매매를 하는데 이렇게 매수 신호를 이용해서도 돈을 벌고 있고요. 수익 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매수 신호 수식값을요, 차트에 입력을 하면 됩니다. 네, 여기 매수 신호를 이 검색식명의 매수 신호인데 이 매수 신호를요, 이 수식을 입력을 해주시면은 이 매수 타점이 차트에 이제 보여지게 되는 건데, 수식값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제 휴대폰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리딩방 아니고요, 그냥 절대 무료입니다. 구독자 늘리기 위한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설정 방법 간단하니까 제가 다 이것도 알려드릴 거고요. 다만 이 매도 목표가를 우리 구독자분들은 스스로 이제 파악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한테 좀 문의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근데 당연히 이 부분도 다 무료인데 제가 이 신호에 대해서 그리고 목표가 설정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다 이제 지금부터 영상으로 알려드리고 일동제약에 대한 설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카카오 차트로 넘어왔는데요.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 장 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가 나오고 제 탄력을 예측대로 받은 순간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이때는 41%, 이때는 3.7%, 이때는 15% 정도 이렇게 제 예측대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해줍니다. 만약에 5일 근처로 5일에서 10일 사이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3에서 5%가 나더라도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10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만으로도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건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은데요. 삼성전자로 넘어왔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됐냐? 이때 6%, 이때 7.4%, 9.3%, 16% 이렇게 상승해주고, 이 화살표 임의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옆으로 계속 차트를 넘겨보시면 화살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자, 최근에 매수 신호 삼성전자 7월 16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체결 강도로 한번 보실 텐데 7월 16일에 체결 강도 자체가 100% 이상입니다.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68,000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줍니다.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예비 신호다라고 해석을 간단하게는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단순하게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제가 수익 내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신호 알람 보내드리려면 시청자분들 연락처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구독 문자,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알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이러실 수 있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만 하는데 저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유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이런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를 늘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종목명과 원하시는 종목명과 구독 문자를 꼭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도 구독을 꼭 좀 해주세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 22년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